선생님, 제가 너무 늦게 말씀드리네요. 마비노기 모바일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laughs> 아, 영은이 너 진짜 대단하구나, 너 진짜.
우리는 살면서 너무 많은 것들에 얽매여 살아갑니다. 하지만 마비노기 모바일이 꿈꾸는 세상은 다릅니다. 정해진 길이 아니어도, 목표를 이루지 못해도 그저 신나게 웃고 떠들고 매일매일 색다른 이야기로 가득한 세상. 우리가 꿈꾸는 세상에서 당신과의 낭만을 기다립니다. 마음 비우고 놀기 마비노기 모바일.